bomb one 인사이트 임기수 기자. 자동차 마니아들 사이에서 이름만 들어도 가슴 뛰게 만든다는 슈퍼카 중에 슈퍼카 부가티의 대표 모델 시론. 팔 리터 더블유 십육 쿼드 터보 엔진을 탑재한 시론은 천사백칠십 마력으로 최대 시속 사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질주할 수 있는 괴물 같은 성능을 자랑한다. 시론은 다양한 파생 모델과 특별한 리미티드 에디션으로도 유명하다. 이런 에디션 모델들은 대부분 한정판으로 나오며 생산되기도 전에 이미 주인이 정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런 가운데 이번에는 명품의 끝판왕인 에르메스와 콜라보한 특별한 시론이 공개됐다. bomb one 지난 십삼 일 현지 시간 온라인 미디어 봄원에는 전 세계에 딱 한 대밖에 없는 부가티 시론 에르메스 에디션의 사진을 공개했다. 시론 에르메스 에디션은 이 세상 모든 시론 중에서 가장 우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에르메스 크레 허미즈 크레이라고 불리는 유니크한 화이트 색상의 바디를 가지고 있으며 에르메스 패턴이 들어간 독특한 그릴을 장착했다. 화려한 외관만큼이나 내관 역시 우아함과 고풍스러움을 자랑한다. bomb one 내부의 모든 시트와 핸들은 에르메스 특수 가죽이 채택됐다. 또한 에르메스와의 콜라보임을 알려주는 Dressed by Hermes라고 새겨진 특별한 배지도 볼 수 있다. 이번 부가티 시론 에르메스 에디션은 자동차 수집가이자 부동산 거물인 매니 코슈빈, 매니 크아슈빈이 부가티에 특별 주문 제작을 의뢰해 생산돼 전 세계에 일대밖에 없다고. 그래서인지 가격도 엄청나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약 육백만 달러 한화 약 칠십억 원로 알려져 있다고 한다. 부가티 시론 에르메스 에디션을 접한 누리꾼들은 너무 예쁘다, 진짜 사고 싶다, 저런 차 지나가면 진짜 넋 놓고 쳐다볼 듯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bomb one Test Driving the Bugatti Hermes Edition Today 매니크 아슈빈 Never Give Up 매니카 슈빈님의 공유 게시물림 이천이십일월 십육 십일 대 삼십구 오전 피에스티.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